이 차는 제가 기본 카고에서 좀 탑을 씌운 거고요. 왜냐면 탑쇼가 있다 보니까 또 배터리 쪽이나 전기 모터 쪽에 대한 최신 기술이 잘 적용되고 안전성이 있고 그리고 주행거리가 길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긴 합니다.
음, 네네. 음.
그러다 보니까 뭐 여름도 그렇고 겨울도 그렇고,
그럼 안전성이라는 거는 어떤 차이?
배터리가 화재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? 이제 거기에 대해서 저희 차의 BR 인산철인데도 그 배터리 그 못을 통과하는 테스트를 하는 차량입니다.
네네. 저는 이제 인산철이잖아요. 예.
테스트를 해도 문제가 없이 나온 화재가 발생하지 않는 배터리입니다.
네.
그래서 BYD의 가장 최신 배터리입니다.
네. 이 차가 언제, 작년에 나왔나요?
작년 6월 달부터 판매했죠.
와이프 차를 이제 코나 EV로 지금 최근에 한 달 정도 바꿨거든요.
아, 그러셨어요? 네.
아, 그거 너무 좋더라고.
아,
그래서 이제 다 이제 전기로 이제 바꾸려고 집에 충전기가 있거든요.
네. 아, 그러세요?
예.
소비자들한테는 가장 처음 다가서는 차가 T4K입니다, 사실은. 그 전에 버스는 다녔어요. 시내 버스는 다녔고, 예, 예.
아, 우리나라에, 아, 그래요?
지게차도 지금 팔고 있습니다. 시내 버스 많이 다니고 있고, T4K는 이제 일반 소비자한테 처음 다가오는 차 지원하고 있어요.
어,
그건 뭐냐면 연말에 승용차가 들어옵니다.
아, BR, 어, 근데 막, 그러니까 전기차 막 타보니까 이거 안 타본 사람들이 뭐, 아니, 뭐, 충전, 요즘에 뭐 충전 엄청 잘 돼 있더라고요.
예, BYD 승용차가. 기사 보시면 나오실 거예요. 승용차가. 맞아요. 예, 예. 지금은 많이 환경이 좋아졌어요. 훨씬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 뭐, 어디 가도 다 있더라고.
네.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내가 안 타보신 분들이 사실 말이 많은 겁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저희 차 같은 경우도 타신 분들이 또 타세요.
그, 뭐,
예, 타이어만 겨우 하고 나머지 오일 교체 안 하지, 뭐 패드도 얘가 회생제동 있다 보니까 운전 요령이 생기시면요, 패드 교환도 적게 하세요.
그렇죠. 그렇죠. 맞아, 맞아. 그렇죠. 그렇더라고 보니까.
예.
그 엔진 오일 교체하는 게 그게 은근히 귀찮았거든요.
귀찮습니다.
예.
비용도 들어가고, 그리고 엔진이라는 것 자체가 한번 고장나버리면 그것은 이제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차체가 높습니다.
높죠.
차체가 높아서 기본적인 그 약간 높이가 있습니다. 그건 왜 그러면 여기 바닥 높이 때문에 그런 겁니다.
와, <laughs> 높긴 높다. 앉아봐도 돼요?
아, 그럼요.
와, 높네.
네,
와, 뒤에가 여기가 좀 넓나?
그게 이제 여기 좀 눕혀도, 예, 예, 눕혀도 좀 편히 쉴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겁니다.
아니, 여기 공간이 혹시 넓어 보이지? 어, 요게 시동 걸리는
네, 딱 오픈이라고 뜨면은,
여기서 이제 내비가 나오는 거고.
예, 티맵이 3년간 10기가 정도 저희가 지원해드리고요. 3년 후에는 이제 쓰실지 안 쓰실지는 고객님이 선택하셔야 티맵 누르시면 됩니다.
네. 이거, 이거.
네, 예, 터치, 예.
지금 94%에 한 277 간다는 거네요.
네, 요거는 운행하는 거에 따라서 더 길기도 하고 좀 줄어들기도 하고, 예, 통풍, 운전석, 열선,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, 예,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.
그렇죠. 예. 이 통풍. 통풍 잘 나오네. 통풍 잘 나오네요.
탑차 윗부분.
그럼 이게 출고 기간이 얼마나 돼요?
일반 카고 같은 경우, 근데 이제 전기차는 대상자가 되고 안 되고가 뭐 해보지 아시겠지만, 되면은 일주일 정도, 뭐 10일 이내에 차 받을 수 있습니다.
예. 그래요?
예.
에코 모드, 크루즈 모드. 그러면 이게 지금,
요건 바람 세기, 요거는 온도.
네네.
목적지를 설정하면은 얘가 데이터 나옵니다. 몇 킬로 갈 수 있다 나오는데, 요거는 되게
그래도 좀 진동이 있긴 있네요.
그렇죠. 네. 그리고 뭐 이거, 아.
근데 저는 약간 좀 둔한 편이라가지고 솔직히 그런데,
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
계속 통통통 튀네.
네, 이게 판스프링이라서, 네.
에코 모드가 속도가 그럼 좀 적게 나나요?
첫 스타트 할 때 얘가 좀 전력을 좀 적게 줍니다.
네.
스타트가 좀 반응이 좀 느리실 거예요. 베이직하고,
근데 저 키로수는 변함이 없네요.
이거는 주행하는 거에 따라서 연동이 되는 거지 딱딱해서 연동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걸 너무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.
그렇죠.
예, 이거는 참고만 하는 거지 신뢰하시면 안 돼요.
그래요.
네.
이게 그러면 자율주행은 없죠.
아, 없습니다.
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러면 크루즈는 있고, 일반 크루즈.
일반 크루즈. 네.
속도 자동으로 줄이주고 이런 건 없고, 이게 차선 지키는 건.
네, 맞습니다. 그것도 없습니다.
그거 엄청 편하던데.
600m 앞에 시속
이거는 2인승이죠.
예, 2인승입니다. 그거는 이제 충전기, 핸드폰 충전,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.
요게, 그렇죠. 차가 일단 전체적으로 높긴 높네요.
높아서 좀 운전이 편하시면 어떠세요? <laughs> 네.
아니, 좋은데, <laughs> 올라가다 내려가다 그게.
<laughs>
아, 네, 뭐 괜찮네요.
그러니까 그 중국차의 느낌도 있지만 BYD는 전기차도에서는 제일 좋은 차입니다, 사실은.
그러면 지금 현재 지금 짐칸도 좀 넓다는 거죠. 길다는 거죠.
예, 길고 넓습니다.
그러니까 그냥 평지에서는 둘이 들 수, 온도를 높이면 그냥 히터가 되나요?
아니죠.
아,
잠깐만요.
그래요?
예.